Nope.
아, 수영.
Nope.
뭐 하는 거야? 어, 배하. 이 번님 배하. 배하.
왜 이렇게 많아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네, 들려요?
나 안 들려? 나 왜 때리는 거야?
들려요? 아니, 아니, 들리시냐고.
때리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들려요?
언니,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제 편이에요? 다, 아, 진짜?
<laughs> 아, 이분 배린인데?
아, 진짜요? 그럼 전 누구랑만 얘기하는, 우리 편이랑만 얘기.
저요, 저요. 들려요?
말해보세요.
아, 아, 들리세요?
말해보세요.
들리세요?
말 못해요?
들리세요? <laughs> 아, 아, 들리십니까? 제 목소리가?
저,
하늘에 닿을 때까지.
내 친구도 이거 하는데.
아, 아, 이 번님.
앞으로 가는 거 누르고 이거를 위로 쭉 올려.
아, 옆에서 좀 알려줘봐요, 마이크. 아, 아,
빨간 통 보이지? 네가 찍어놓은 거. 요거 따라서 쭉 날아가면.
어.
이 번님. 이 번님.
가고 있는 거예요?
<laughs>
어디요?
이 번님. 이 번님.
아니?
여보세요? 아, 아. 이 번님. 아, 아, 이 번님. 이 번님. 이 번님. 이 번님. 이 번님. 이 번님.
한 번 더 앞으로 가면서 스페이스.
하... 아, 이분 꼭 치킨 먹여드려야겠다.
어, 이거 줄까? 이거,
내가 열심히 해서 치킨 먹여드려야겠다.
아, 이거요. <laughs>
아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이 번님. 아, 미치겠네.
뭐야?
이 번님.
우리,
이 번님.
어, 저거 먹어. 앞으로 가봐. 저거 먹어. 내가 먹었다.
아, 시장.
<laughs>
앞으로, 앞으로. 문으로 나가, 이제. Nope. 문으로 나가봐.
뭐 하는 거야?
그, 가스, 가, 공기가 없어서.
이 번님.
저기 안으로 들어가. 이 안으로 여기, 여기 하나 핑 찍고 여기까지 달려.
그러면
차 구하면 되는데 차가, 차가, 차를 구해봐.
아,
차 어떻게?
저기요.
아, 깜짝아!
저기요.
아, 시끄러워.
저기요.
왜?
들려요?
왜 내 앞을 총 줄까?
총 줄까 이래봐.
아니,
아니래.
마이크,
달려.
그 왜, 왜 스톱한 거예요?
아니,
어, 저기 총 있다, 총 있다. 총 친구 먹으라 그래, 친구 먹으라 그러고 일로 와. 넌 앞으로 가봐. 저거 먹어. 이거 먹어, 이거. 이거 좋은 거야. 이거 먹어. 제가 먹었어.
아! 내놔! 저 줘요. 저기요, 저 줘요.
마이크 안 돼요?
저 주면 안 돼요?
나중에 또 나오면 먹으면 돼.
저 주세요.
아, 탭 눌러봐, 탭. 좋은 거 준다 그래.
어, 나 줬다.
좋은 거 줄게. Nope. 너 이거
좋은 거 줄게, 나 줘. 근데 줬어요, 근데. 버렸어.
가자, 이제.
나 줘.
<laughs>
됐나?
그냥 가. 어, 여기 있다. 이거 먹어, 먹어.
아, 됐다.
Nope. 됐어.
감사.
나한테 있는데. <laughs>
뺏겼어요?
어, 뺏겼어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아, 나 줘. 왜 나 안 주는 거야? <laughs>
앞으로 달려들어.
아, 돌겠네, 진짜.
아, 뭐 하는 거야? 나 왜 싸?
아니, 마이크 안 되시냐고!
앞에 여기, 여기, 여기 되겠다.
아, 나 계속 말하고 있잖아.
목숨이야. 자기장이 겁나
왜요?
아, 나 차를 구해야겠네.
이거 뭔데요? 갑자기 왜 이래요?
피 다는 거야, 이제.
왜요?
공기가 없어지니까.
그럼 어떡해요?
있는 거야.
그럼 빨리 달려가요? 나 죽고 싶지 않은데? <laughs>
차가 없는데?
달리다가 피 이만큼 남잖아.
네.
그럼 탭 누르면 이거 보여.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빠르면 돼. 이거 오른쪽 키 누르면 돼.
아.
알았지?
아, 데리러 가야겠다.
언니, 이렇게 갈 때는 어디 갔어?
<laughs> 귀여워, 씨.
이렇게 착한 사람 없어요? 잘 없어?
하하.
되게 착하시다.
나 꼭 치킨 먹여준다. 이 번님.
그,
이거 뒤에 있잖아.
어, 근데 막 총소, 총소리 들려. 차, 차 타고, 있- 어, 언니, 근데, 어, 나 죽을 것 같아. 언니, 근데 이게 어디로 가야 성공하는 거야?
이 번님?
근데 나 지금 이 대 이야.
이 번님.
어. 근데 이, 내, 여기 지금 운전하시는 분이 죽여야겠네. 언니, 이거, 혹시 뭐지?
뭔 소리야, 날 왜 죽여?
그 끝까지 살아남는 게 이기는 거예요?
아니, 그렇긴 한데 나를 왜 죽여?
그러면 저, 저는 못하니까 이 남자가, 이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나를 왜 죽여?
어떻게 해요? 이거 뭐 하는 거야? 내려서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? 같이 가! 오잉? 기다려줬어, 너. <laughs> 너무 착하다. 어, 되게 착하시다.
이 번님. 이 번님? 안 들려요?
아, 개웃기다, 이거.
내가 더 웃겨, 지금.
원래 이렇게 팀이랑 같이 다녀야 돼요? 저 사람 운전하는 거예요? 저 가만히 있으면 돼요?
이 번님.
아, 어, 아, 해봐요, 언니. 왜요? 어떡해. 안 돼, 나 죽이고 싶지 않은데? 어떻게 해요, 너 언니? 어디 한번 볼까? 그러면? 들어왔어.
둘러봐봐, 둘러봐봐. 아이템 없지?
네. 일로?
저분이 다 도와주고 있어.
나왔어. 어디 갔어, 우리 팀? 우리 팀 어디, 우리 팀 어디 갔지? 파밍이 뭐예요?
<laughs>
아하. 근데 나, 나만 지금 왜 이렇게 피가 없어? 어!
아, 깜짝이 날렸는데.
어! <laughs> 안녕. 헐.
아, 역대급 배린이었다.